안녕하세요. 이수경입니다. 이번에는 랭킹 373 Suit Yourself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 첫 번째 의미, 뉘앙스. Suit yourself는 네 멋대로 해, 네 맘대로 해 라는 의미로 쓰이는데요. 말을 안 듣는 상대방에게 화가 났을 때 자포자기 하듯이 네 멋대로 해 라는 말을 할 때 쓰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말해볼 수 있겠죠. Suit yourself. I don't care anymore. 네 멋대로 해. 난 이제 상관 안 해. Suit yourself. I don't care anymore. 아니면 여기 책에 나온 미드 Breaking Bad에 나온 대사에서처럼 쓸 수도 있고요. 월터가 부인 스카일러에게 바람 피우든 말든 맘대로 하라고, 그래도 난 이혼해주지 않을 거라고 하니까 스카일러가 그냥 냉담하게 Suit yourself, 맘대로 해요 라고 합니다. 남편에 대한 애정이 완전 식어버린 스카일러는 그냥 둘의 관계를 포기해버린 것이죠. 2. 두 번째 의미, 뉘앙스. Suit yourself는 또 맘대로 해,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라는 뜻으로 상대방한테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된다는 의미로도 많이 쓰여요. 나야 뭐 상관없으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해 라는 느낌으로 suit yourself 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 책에 실린 이렇게도 쓰여요 코너의 대화문에서처럼요. A와 B가 함께 식사를 하고 있는데요. B가 버섯을 안 먹고 남기니까 A가 버섯 안 먹냐고 물어보죠. B가 버섯 안 좋아한다고 하니까 A가 이 말을 듣고는 맘대로 해, 뭐 나야 먹을 게 많으니까 좋지 라는 의미로 suit yourself, more for me 라고 말합니다. Suit yourself, more for me.
1. 미드에선 이렇게.
You think this will get me to move out? You can screw Ted, you can screw the butcher, the mailman, whoever you want. Screw all! I'm not going anywhere.
Suit yourself.
2. 이렇게도 쓰여요.
Hey, you're not going to eat the mushrooms?
I don't really like mushrooms.
Suit yourself. More for me.